기쁨의 교회 박성준 목사입니다. 요즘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죠. 저도 충분히 공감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성도들이 많이 있는데 함께 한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참 많이 아쉬움이 큽니다. 최근에 저희 교회 성도 한 분이 저에게 아주 특별한 제안을 해주셨어요. 어떤 제안인가 하면 이렇게 어려운 시기일수록 희망을 가지는 게 중요한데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 희망 메시지를 나누면 어떻겠는가 하는 좋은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간 먼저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30대 초반에 직장 생활을 하다가 미국 유학을 가기로 하고 준비하던 때 이야기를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저는 4년 정도 직장 생활을 했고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들어서 진로 방향을 새롭게 결정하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준비를 쭉 해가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1년 정도 영어 공부를 통해서 토플 점수를 준비했는데 문제는 이 토플 영어 점수가 최소 550점 이상 나와야만 미국 대학원에 입학 허가를 받을 수 있는데 좀처럼 제 점수가 그 점수만큼 도달하지가 않았습니다. 특히 영어 시험에서 듣기 리스닝 부분이 점수를 굉장히 낮게 나와서 다른 영어 점수의 평균을 깎아먹는 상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 당시 저는 이미 회사에는 유학을 위해서 퇴사하겠습니다 라고 제 의사를 밝혔고 시간은 다가오고 있는데 도무지 영어 점수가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한 상황에 직면해 있었죠. 너무 답답해서 교회에 나가서 기도라도 좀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며칠 동안 교회에 나가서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 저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정말 없어 보였습니다. 일주일 정도 작정 기도를 마치고 드디어 마지막 토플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당시 토플 시험 방식은 CBT라고 해서요. 컴퓨터 좌석이 배정되면 개인별로 부여된 좌석에 앉아서 헤드셋을 끼고 시험을 치르는 방식이었습니다. 드디어 시험이 시작되었고 1교시 공포의 리스닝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1교시 시험을 시작하면서 저는 깜짝 놀라는 특별한 체험을 했습니다. 갑자기 헤드셋을 통해서 들려오는 모든 영어 대화가 너무 선명하고 너무 클리어하게 들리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마치 그 대화 속의 사람들이 저에게 한국말로 말하는 것처럼 들릴 정도였습니다. 당연히 그날 토플 영어 점수는 평소보다 무려 120점 이상 높은 점수를 받게 되었고요. 다행히도 계획했던 대로 미국으로 유학을 떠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1교시 듣기 평가를 시험 보면서 너무 기뻐서 속으로 피식피식 시험 보면서 웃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도 도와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죠. 농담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그날 토플 시험 이후에 3년 6개월 동안 미국 유학을 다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그날 시험장에서 들렸던 것만큼 선명하게 영어가 들렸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날은 정말 하나님께서 제 귀에 뭔가 특별한 일을 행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코로나19 때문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계속 기도하면서 이겨나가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에 처한 분도 있을 텐데요. 힘들겠지만 용기 내셔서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또 좋은 응답을 주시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아직 코로나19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겠습니다.